자, 우리 휴림 로봇을 보여주신 우리 주님들 반갑습니다. 차석필 전문가입니다. 자, 이번에 우리 휴림로봇 다시 한번 여러분들 굉장히 큰 변동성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좀만 집중해 주세요. 자, 일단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항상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여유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파이팅 응원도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미리 말씀드리지만 저희 채널 같은 경우는 정보를 공유하는 채널입니다. 도움을 드리는 채널이기 때문에 상당히 많은 것들을 제가 무료로 제공을 하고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면서 같이 한번 좋은 수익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자, 빠르게 좀 시작을 해볼게요. 일단 이번에 우리 휴림로봇 상당히 큰 상승이 연이어서 나와줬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지금 현재 로봇 테마 자체가 상당히 큰 좋은 전망을 보여주는 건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그 중에서 우리 휴림로봇 같은 경우에는 단기간에 상당히 큰 변동성으로 인해서 투자 경고를 받고 지금 살짝 하락 눌림목이 나온 상황이다라고 볼 수 있는데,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핵심 포인트는 바로 이 휴림로봇 이번 하락이 정말로 큰 기회, 여러분들 찬스가 될 수 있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우리 휴림로봇 같은 경우에는 지금 대기업들에게, 다양한 대기업들에게 러브콜을 상당히 많이 받고 있는 건 다들 아시죠? 그래서 이번에 외국인들의 대량 매수세까지 이 구간에서 터질 수 있었던 거잖아요. 자, 이번에 어떠한 호재가 있었기 때문에 이러한 상승이 나왔냐? 바로 우리 휴림 로봇이 네이버 그리고 미국 MIT 공대와 함께 개발한 휴머노이드 로봇을 다음 달에는 이제 공개를 한다라고 합니다. 기술력 자체가 상당히 올라가는 이슈라고 볼 수 있어서 다양한 증권사에서도 매수세가 상당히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특히나 휴림로봇 같은 경우에는 이 산업용 로봇과 지능형 로봇 전문 업체이기 때문에 빠르게 상업적으로 이용이 가능하다라는 이점까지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안 그래도 대기업에서는 이러한 자동화 로봇 수주를 받을 때는 휴림 로봇이 정말 빠지지가 않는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의 실적 자체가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러한 이슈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 기회를 잘 포착해서 우리가 3, 4분기 넘어서 굉장히 큰 수익을 가져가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그래서 매번 여러분들에게 오늘 매수하세요, 오늘 매도하세요 이런 것들 매일 알려드리고 있는 거니까 그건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최근에 휴림로봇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언제 매수하자 많이 말씀을 드렸습니까? 제일 최근엔 제가 여러분들에게 빠르게 매수하자 6월 26일부터 2,600원 이하 적극 매수하자 계속 말씀드렸죠. 자, 2,600원이 언제요? 2,600원이면 이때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때부터 빠르게 매수하자 계속 말씀드렸죠. 늦게나마 이번에 잘 따라오신 분들 수익 진짜 크게 잘 얻으셨을 텐데 정말로 축하드리고요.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아직 늦지 않았어요. 제가 매번 이렇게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 대응 전략들을 계속 무료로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면서 같이 한번 수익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제 개인 전화번호를 따로 알려드릴게요. 제 개인 전화번호로 우리 주주님들이 휴림 로봇이니까 그냥 편하게 두 글자 휴림 휴림이라고 쓰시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보내드릴게요. 오늘 매수하세요. 오늘 매도하세요. 매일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세요. 당연히 제가 이거 말고도 많은 것들을 무료로 제공을 하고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고 대신 구독 버튼, 구독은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휴림 로봇이니까 휴림이라고 쓰시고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보내드리겠습니다. 많이 받아가시고요. 좋은 수익 꼭 많이 얻어가세요. 자, 그리고 제가 이거 말고도 매일 여러분들에게 또 공유를 드리고 있는 게 바로 이거죠. 여러분들 각종 노하우랑 그리고 종목 추천 진짜 매일 드리고 있습니다. 이거 꼭 받아갔으면 좋겠어요. 제일 최근에 우리가 큰 수익 봤었을 때가 언제입니까, 여러분들? 제일 최근에 우리가 큰 수익 봤었을 때 한번 보여드리자면 제가 YC 매수하자 매수하자 계속 말씀드리고 어떻게 됐어요? 바로 당일에 갭상승 출발하면서 우리가 8%가 넘는 수익 구간 잡아갔었죠. 자, 그리고 또 SFA 반도체도 매수하자 매수하자 계속 말씀드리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역시나 10%가 넘는 훌쩍 넘는 수익을 가져갔습니다. 자, 수익 난 거 한번 볼까요? YC 말씀드리고 8%가 넘는 큰 수익 우리가 봤었고요. 네오셈 자체도 말씀드리고 20%가 훌쩍 넘는 수익 가져갔습니다. 이런 식으로 수익 진짜 많이 보실 수 있게 매수매도 타점, 대응 전략 매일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면서 같이 한번 좋은 수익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받아가시고요. 좋은 수익 많이 얻어가시면서 큰 수익 보시길 바랄게요. 자, 추가적으로 드릴 말씀 조금 많으니까 좀만 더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 이번에 휴림 로봇 자체가 좋은 상승을 보여줬던 이유는 아무래도 이 로봇 테마 자체의 수급이 많이 들어오고 있고 아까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던 이 다음 달에 공개되는 휴머노이드 로봇 관련해서도 호재가 좀 많았기 때문인데요. 추가적으로 여러분들 우리 휴림 로봇은 또 뭐가 있어요? 바로 정책. 이 정책적인 수혜까지 현재 들어올 수 있는 그러한 회사죠. 자, 어떠한 정책이 이번에 있었냐? 자, 여러분들 저번에 이재명 대통령의 어르신 돌봄 국가 책임제 공약이 이슈가 됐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돌봄 관련주에는 우리 휴림 로봇이 들어가 있습니다. 휴림 로봇도 돌봄 로봇 사업이 있거든요. 그래서 같이 부각이 되면서 일정 주기마다 급등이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휴림 로봇은요, 국내 최초로 인공지능 기반 서비스 로봇 테마 태미 개발한 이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많은 급등이 앞으로도 여러 번 나와줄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왜냐하면 역사적으로 그래왔거든요. 2019년부터 여러분들 이 돌봄 테마가 한 번씩 매년 한두 번은 꼭 유행을 했어요. 그래서 그때마다 우리 휴림 로봇은 연속적인 급등을 정말로 많이 보여줬던 그런 주식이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역사적으로 수익 볼 수 있는 기회를 정말로 많이 줬던 종목이고 다시 한번 돌봄 얘기가 또 한번 나오고 있기 때문에 조만간 다시 한번 좋은 수익이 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실적 자체도 앞으로도 기대가 정말로 많이 되고 정책적인 수혜도 크게 한번 받아갈 수 있는 타이밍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번 타이밍 휴림 로봇 좋은 수익 가져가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어차피 제가 매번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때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 대응 전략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면서 우리 다 같이 한번 좋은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꼭 많이 받아가세요. 필요하신 분들은 제 개인 전화번호 알려드렸죠. 제 전화번호로 우리 분들이 휴림 로봇이니까 그냥 편하게 휴림 휴림이라고 쓰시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 매수하세요. 오늘 매도하세요. 매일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세요. 당연히 제가 많은 것들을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제공을 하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대신 구독 버튼, 여러분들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휴림 로봇이니까 휴림이라고 쓰시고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보내드리겠습니다. 많이 받아가시고 좋은 수익 꼭 많이 얻어가시길 바랄게요. 자, 그리고 제가 이거 말고도 매일 또 공유드린 거 있다 말씀드렸죠. 바로 노하우랑 그리고 종목 추천 진짜 매일 드리니까 꼭 받아가세요. 제일 최근에 큰 수익 났었던 거 한 번씩 다 보여드렸죠. 여러분들. 제가 YC 매수하자 매수하자 말씀드리고 바로 8% 넘는 초급등이 나왔었고요. SFA 반도체도 매수하자 매수하자 제가 말씀드리고 나흘 동안 10%가 넘는 큰 상승 연속으로 나왔습니다. YC도 제가 말씀드리고 여러분들은 뭐예요? 8%가 넘는 초급등 나오면서 수익 보고 네오셈은 진짜 초대박이 났었죠. 여러분들 20%가 넘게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수익 진짜 많이 보실 수 있게 매수매 타점 대응 전략 매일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면서 같이 한번 좋은 수익 보였으면 좋겠어요. 많이 받아가시고 좋은 수익 꼭 많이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항상 영상 마무리쯤에 드리는 말씀이 있죠. 뭐예요? 우리 주주님들 주식 정말로 중요합니다. 우리가 돈 버는 거 정말로 중요하지만 이 주식을 잘하기 위해선 항상 건강이 중요해요. 이 건강이라는 것엔 두 가지가 있거든요. 정신적인 건강 그리고 육체적인 건강이 있다. 이 두 개를 우리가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들 이 두 가지가 건강해야 투자로도 성공을 할 수 있는 거야. 수익을 많이 낼 수 있는 비결이 있다. 근데 딱 마침 여러분들 우리 나이 때 이 두 가지를 적절하게 딱 가지고 갈 수 있는 운동이 있어요. 뭐예요? 바로 산책입니다. 여러분들 산책. 최근 들어서 날씨가 좀 많이 괜찮아진 것 같아요. 만약 뭐 비 올 때도 당연히 있기는 하지만 우리 주님들 같은 경우에는 꼭 이 영상을 보고 나서 그냥 다시 한번 누워서 휴대폰을 본다든지, 물론 그러시는 분들도 많으시겠지만 꼭 한 번은 여러분들 생각이 나신다면 나가서 산책을 한번 하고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산책하는 거 여러분들 건강에 너무 좋아요. 햇빛을 보면서 비타민까지 들어오고 우울증 완화 효과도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이 수익이나 손실 때문에 굉장히 좀 마음이 아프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런 분들은 더욱더 나가서 꼭 산책을 진짜 10분이라도, 제가 막 30분 1시간 이상씩 많이 걸으라고 말씀드린 게 아니에요. 뛰라고 말씀드린 게 아닙니다. 천천히 걸으면서 최소한 10분 정도라도 우리가 나가서 산책을 하고 오면 그날의 기분이 정말로 많이 바뀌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도 꾸준히 산책을 하시면 우리가 육체적 건강과 이 정신적 건강을 둘 다 챙겨갈 수 있기 때문에 꼭 우리 주주님들, 우리 구독자님들이라면 나가서 산책을 한 번씩 하고 오시는 걸 저는 강력 추천을 드립니다. 여러분들 이 두 가지를 우리가 한 번에 챙겨야만 좋은 수익을 꾸준히 나아갈 수 있어요.
우리가 하루 이틀 투자를 할 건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우리 다 같이 오래오래 수익을 잘 쌓아나가기 위해서는 이러한 건강적인 측면이 정말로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제가 이걸 왜 여러분들에게 많이 말씀을 드리냐면요. 당연히 제 주위에는 증권적으로 밥 벌어먹고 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분들이 항상 달고 다니는 게 있어요. 정신적인 스트레스는 물론이고 이제 뭐 위장이 진짜 너무 안 좋아지시는 분들도 많고 진짜 막 암까지 걸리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우리가 해야 될 건 뭐다? 스트레스를 최대한 덜어줄 수 있는 행위를 가지고 다니는 게 좋다. 그 대표적인 바로 산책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혈당도 높아지지 않아요. 우리가 밥 먹고 한 10분, 20분 정도만 걸어줘도 혈당도 낮아지면서 당뇨 위험도 많이 줄어들고요. 여러분들 살도 덜 찌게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너무 너무 이 수익적인 것을 생각을 하면서 나아간다기보다는 이 스트레스를 받기보다는 꼭 나가셔서 산책도 하시면서 이제 뭐 맛있는 것도 먹고 하는 것도 좋지만 운동도 꾸준히 하시면서 건강까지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최대한 수익적인 부분은 저희가 열심히 도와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의 건강을 우선적으로 좀 챙기시면서 같이 한번 나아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리고요. 끝까지 들으신 분들은 분명 수익 많이 얻어가실 수 있는 준비가 되신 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 같이 한번 가보시죠. 여러분들 많이 수익 얻어가시길 바랄게요. 여러분들.